안녕하세요. 팀갈연구소입니다. 최근 쓰던 TTS에 문제가 생긴 관계로 이번 영상부터는 직접 녹음하게 됐습니다. 공식 경기 랭커 픽률 기준 스페인 포지션별 티어리스트 지금 시작합니다. 본 영상은 오로지 넥슨 FC온라인 홈페이지 내 데이터 센터를 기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랭커분들의 스쿼드로 집계한 스페인 스트라이커 티어리스트입니다. 이 통계는 구단가치 30조 이상에서 400조 미만 구단주분들의 선수들로 만들어졌습니다. 스페인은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톱과 공미를 저렴하게 갈 수 있고 그로 인해 다른 포지션을 탄탄하게 가져갈 수 있어서 저자본에서부터 100조 정도까지 추천드리는 팀 컬러입니다. 1tier입니다. 구루세타와 우고두로입니다. 스페인 톱으로 가장 많이 쓰여왔고 아직도 많이 쓰이는 구루세타와 우고두로입니다. 두 선수 모두 중거리가 아쉬운 점 빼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오버롤이 높아서 기본 체급이 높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구루세타 쪽은 커브와 슛파워가 괜찮아서 요즘 ZD가 워낙 잘 들어가니 이 정도면 좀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구루세타 가격이 완전히 박살이 나서 가성비도 참 좋아졌습니다. 2tier는 발롱 라울 8카와 24EP 제라르 모레노 8카입니다. 중거리와 ZD가 가장 중요한 메타이기에 라울과 모레노의 픽률도 꽤 높아졌습니다. 두 선수 모두 훌륭한 중거리 능력치를 가지고 있고 커브도 좋고 예감도 달려있어서 현 메타에 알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라울도 가격이 반토막이 나서 가성비가 꽤 좋아 보입니다. 3tier입니다. 페르난도 모리엔테스 원더보이 시즌 8카입니다. 양발에다가 속가 준수하고 골결 좋고 민벨도 좋고 헤더 침착성까지 꽤 좋은데 중거리랑 커브가 좀 아쉽습니다. 이전 메타였다면 충분히 추천할 만한 선수겠지만 지금은 조금 애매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스트라이커로 쓰이는 선수들 시즌 및 강화 등급 선호도 보겠습니다. 한 20조 정도까지는 구루세타나 우고두로, 발롱 라울 정도 쓰시면 좋아 보이고 그 다음으로는 모레노나 CU 라울, 발롱 부트라게뉴 정도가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공미입니다. 1tier입니다. 24EP 모레노 8카와 UT베이가 8카입니다. 중거리와 ZD가 중요해져서 그에 따라 중거리와 ZD가 좋은 모레노의 픽률이 크게 올랐습니다. 톱에서도 많이 쓰였는데 공미에서도 많이 쓰이는 모습입니다. UT베이가가 가격이 많이 내려왔습니다. 6조 정도 했었는데 이제는 2조 정도에 구할 수 있어서 상당히 가성비가 좋아졌습니다. 저자본 유저분들이시라면 고민 없이 넣으셔도 될 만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시즌 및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픽률로 봤을 때는 저자본 유저분이시라면 베이가를 쓰시면 되겠고 고자본 유저분이시라면 모레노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 선수들이라면 파브레가스나 라울 정도가 좋아 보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왼쪽 윙입니다. 1tier입니다. 24EP 알렉스 바에나 8카입니다. 픽률이 꽤나 높습니다. 이 정도면은 왼쪽은 알렉스 바에나를 고정으로 가셔도 좋아 보입니다. 2tier엔 토츠 바에나 7카와 24EP 아스파스 8카입니다. EP 바에나 8카와 토츠 바에나 7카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키랑 몸무게가 조금 변했는데 뭐 대단한 차이는 아닌 것 같고, 스탯은 보시면 골 결정력 쪽이 토츠 쪽이 크게 좋습니다. 그 외에 스탯 차이는 크지 않아 보이고 굳이 둘 중에 고르자면은 토츠로 갈 텐데 급여가 많이 차이나고 은카라서 본인 급여 상황이나 그 팔금 유무 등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3tier인 24EP 아요세 페레스 8카입니다. 아요세 페레스도 스탯 보면 나쁘지 않습니다. 속가 좋고 골결에 슛파워 좋고 중거리도 준수합니다. 아스파스나 바에나에 비해 저렴한 편이라 가격이 좀 부담이시면은 아요세 페레스로 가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왼쪽 윙에 쓰이는 선수들 시즌 및 강화 등급 선호도입니다. 윗줄 선수들의 픽률이 꽤나 높습니다. 웬만해서는 윗줄 선수들로 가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니코 윌리엄스가 TOTS가 나왔으니 스탯을 한번 보겠습니다. 7카가 한 20조 정도 하는데 속가 좋고 양발에 드리블이 좋습니다. 다만 중거리가 130밖에 안 돼서 팬심이 아니라면 굳이 20조나 주고 쓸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다음은 오른쪽 윙입니다. 왼쪽 윙과 픽률을 종합해보면 가장 많이 쓰이는 조합은 24EP 바에나 8카와 24EP 아스파스 8카입니다. 중거리가 중요한 메타이고 두 선수 모두 중거리와 ZD가 좋아서 여유가 되신다면 두 선수를 쓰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3tier엔 메달 오야르사발 8카와 24EP 야말 8카입니다. 둘 다 약발이 3이란 점만 빼고 보면 참 괜찮습니다. 속가 빠르고 중거리까지 좋아서 약발 3 윙어를 잘 쓰신다면 이 두 선수도 좋은 선택 같습니다. 시즌 및 강화 등급 선호도 보겠습니다. 왼쪽과 다르게 오른쪽에는 야말도 많이 쓰입니다. 야말은 전반적으로 중거리와 ZD가 나쁘지 않아서 꽤 괜찮은 픽으로 보입니다. 약발 3인 점만 빼고요. 다음은 중미 포지션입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마르코스 요렌테 한 자리에 카솔라나 사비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카솔라랑 사비를 같이 쓴다면 중원 피지컬이 조금 아쉽기 때문에 피지컬과 수비력을 챙길 수 있는 요렌테를 한 자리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즌 및 강화 등급 선호도 보겠습니다. 스페인은 4123의 픽률이 높아서 다양한 선수가 쓰입니다. 중거리 능력치를 중점적으로 보시면서 이 중에 BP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수미 포지션입니다. 1tier입니다. DC 사울 8카입니다. 준수한 중거리와 수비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24의 저렴한 급여까지 특출난 장점은 없지만서도 특별히 빠지는 곳 없는 DC 사울이 픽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2tier인 24챔스 마르코스 요렌테 8카, 25 토티 로드리 오카와 발롱 로드리 8카, 그리고 CU 알론소 8카입니다. 양발의 중거리 스탯과 속가까지 육각형 선수인 마르코스 요렌테입니다. 고자본 유저분들이시라면 마요랑 로드리를 같이 쓰셔서 투 볼란치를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3tier인 UT 파레오 8카와 발롱 사비 8카, 그리고 24EP 수비멘디 8카입니다.
먼저 픽률이 높은 선수들의 시즌 및 강화 등급부터 보겠습니다. 로드리와 알론소는 슈팅은 좋으나 체감이 많이 무거운 편이라서 로드리와 알론소를 함께 쓰시기보다는 로드리나 알론소 중 한 명만 쓰시고 파트너로 위에 사울이나 요렌테 같은 선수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외 선수들 시즌과 강화 등급도 보겠습니다. 일단 사비가 다양한 시즌이 쓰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수비력은 그닥이라 사비를 쓰실 거면 파트너로 수비력이 좋은 선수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자본 유저분들이시라면 수비멘디나 코케, 페펠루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왼쪽 윙백입니다. 조르디 알바가 가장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DC와 그루 시즌, 급여도 같고 스탯에도 뭐 큰 차이는 없으니 아무거나 가셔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쓰이는 선수는 그루 앙헬리뇨 8카입니다. 고급여 치고 가격도 저렴해서 꽤 괜찮아 보입니다. 세 번째로 많이 쓰이는 선수는 홈그가야 10카입니다. 10카가 이적 시장에서도 거래되고 있으니까 급여가 부족하신 분들은 쓰셔도 충분히 좋아 보입니다. 시즌 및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저급여부터 고급여까지, 그리고 가격이 저렴한 선수부터 비싼 선수까지 다양합니다. 본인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센터백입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선수는 CU 라포르트 8카입니다. 이 정도 픽률이면은 한 자리 고정으로 가셔도 좋아 보입니다. 라포르트의 파트너로 가장 많이 쓰이는 선수는 25 토츠 비비안 7카와 CU 바르트라 8카입니다. 이번에 토츠 비비안이 꽤나 잘 나왔습니다. 속가도 빠르고 짧은 패스도 좋고 수비 스탯 대부분 노란 맛에 신규 특성인 체이서까지 달고 나왔습니다. 스페인은 은카 자리가 여유가 있는 편이니 한 자리 넣어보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3tier인 메달 푸욜 8카와 CU 이에로 8카, 24EP 모스케라 8카, 그리고 그루 푸욜 8카입니다. 센터백 선수들 시즌 및 강화 등급 선호도입니다. 가격대가 상당히 다양한 스페인 센터백 선수풀입니다. 저자본 유저분들이시라면 UT 라포르트나 토츠 비비안 6카, 모스케라나 마르몰, 메달 에릭 가르시아까지 선택폭이 넓으니 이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자본 유저분들이시라면 CU 라포르트나 토츠 비비안 7카, BP 많은 푸요를 선택하셔서 센터백 조합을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풀백 티어 리스트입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선수는 DC 카르바할 8카입니다. 레알산 고급여 풀백이라 가격이 많이 오른 모습입니다. 2tier에는 그루바스케스 8카와 하드워크 아르나우 마르티넬리 8카입니다. 저자본 유저분들께 추천드리는 선수입니다. 급여에 맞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tier에는 그루 카르바할 8카와 그루 세르지 로베르토 8카, 24EP 민게사 8카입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다양한 시즌에 카르발이 쓰이고 있습니다. 카르발 외에도 꽤 괜찮은 선수들이 많으니 본인 BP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골키퍼입니다. 픽률을 보시면 스페인 골키퍼에는 확실한 1tier 선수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본인 급여에 맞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골키퍼 선수들 시즌 및 강화 등급 선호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골키퍼는 급여가 제일 중요하니 본인 급여 상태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